7월 1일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85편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85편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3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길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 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오늘 85편은 바벨론 포로지에서 돌아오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고라 자손의 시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또 구원하신 그 은혜를 감사하며 지은 시이고, 오늘 우리에게 이 시편의 고백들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주님 앞에 특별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지 가르쳐 주고 있는 시입니다. 고라 자손은 누구인가? 민수기 16장에 보면 고라, 레위 자손의 고라가 등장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 고라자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죠. 또 250명의 지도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했던 사람들이 함께 이 모세와 아론을 거스르는 장면이 민수기 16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16장 3절 말씀을, 민수기 16장 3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이렇게 모세와 아론을 공격하면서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자리로 나아갔던 고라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죠. 땅이 갈라지고 그 갈라진 땅으로 다 빠져 죽게 되었고 또 불심판을 받게 되는 모습이 우리가 묵상한 민수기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오늘 그렇게 하나님을 배반했던 모세와 아론을 거스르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던 이 고라, 그들의 자손의 시가 오늘 함께 읽은 시편 85편의 시입니다. 비록 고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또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그 자리에 있었지만 그들의 자손들은 다시 하나님 앞으로 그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오늘 이 시편 85편을 보면 하나님 안에서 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조상의 죄를 기억하고 그것을 회개하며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고 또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또한 우리의 믿음, 특별히 오늘 이 시편 85편을 통해서 어떻게 기도의 생활 가운데 이 하나님을 찾고 또 어떻게 간구해야 하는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함께 배우는 오늘 새벽 기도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이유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그 하나님의 자리에 놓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죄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약속대로 돌아오게 하셨고, 지금 그 상황 가운데 이 고라 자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편의 고백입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먼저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첫 번째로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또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제도 그러셨고 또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기도의 자리 가운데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작은 것, 어떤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의 주권이 없이는 우리에게 주어질 수 없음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지는 그 모든 삶의 은혜들을 기억하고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에는 감사의 찬양이, 기쁨의 고백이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셀 수 없는 감사의 제목들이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음을 오늘 이 새벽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살아있음에 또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 함께 기도할 수 있고 말씀을 묵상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또 우리가 건강한 육체로 이 땅 가운데 맡겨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 또 이끄시는 모든 삶의 시간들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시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절부터 7절 말씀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고라자손의 기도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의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또 우리의 본성이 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넘어지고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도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지었던 모든 죄악들을 정직하게 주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며 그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하나님의 그 긍휼의 손길이, 그 사랑의 손길이 그 가운데 임하시기를, 또 십자가의 그 사랑과 은혜로 그 모든 것들이 깨끗하여지기를 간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똑같은 죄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오늘 이 3절부터 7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의 간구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 가운데 우리를 새롭게 하실 유일한 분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정직하게 주님의 십자가 앞에, 발 앞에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내어놓고 회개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사기의 말씀을 보아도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계속해서 반복된 삶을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그 심판의 자리에 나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 결국 하나님을 다시 찾고 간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배우고 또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매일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 그렇게 주님께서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그 죄악과 유혹을 이기며 살아갈 때 우리는 그렇게 사사기에서 우리에게 나타났던 그러한 사이클이 줄어들고 또 새로워질 수 있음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또 모든 죄의 사슬이 끊어지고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간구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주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는 또 거룩과 정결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기도의 모습을 오늘 시편의 기자의 이 고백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8절 말씀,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결단과 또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려야 함을 오늘 시편 고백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시편 기자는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듣겠다 이렇게 결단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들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또 그 음성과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따라가는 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유일한 생명의 길임을 오늘 이 새벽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오늘 이 새벽 기도의 자리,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오늘 가야 할 곳, 만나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일하심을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 8절 말씀처럼 다시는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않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또 우리에게 주시는 그 힘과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질 줄 믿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 시편 기자는 9절부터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차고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또 삶의 주권자이시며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통치자이시요, 또 저와 여러분들을 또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심을 우리가 찬양하며 고백하며 살아갈 때 오늘 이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는 그 놀라운 찬양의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도 채워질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은 참 단순한 것이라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죄를 멀리하고 모든 시험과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하나님께로부터만 나옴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며 그렇게 모든 죄의 유혹을 끊어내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자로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오직 하나님 안에 있으면 가능한 것임을 우리는 알면서도 계속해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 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찾고 또 그것을 통해 만족을 얻으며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현실이죠. 다시 한번 오늘 이 새벽 함께 이 말씀을 통해서 결단하기 원합니다. 오직 제가 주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삶의 주인이시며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결단하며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변함없이 신실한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시는 이 새벽 기도의 자리, 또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사랑, 그 은혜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차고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설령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라도, 주님을 떠나 있을 때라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신실하신 사랑으로 함께 하시며 우리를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그 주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주님 결단합니다. 오직 주님 안에서만 살아가기를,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